안녕하세요. 미라클 주식입니다. 오늘부터 실전 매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4월 8일날 10만원 입금을 했고 4월 8일날부터 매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4월 8일날 한화투자증권 우선주를 상따를 했고 오늘 시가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SBI 인베스트먼트하고 DPC 두 종목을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계좌를 보시면 지금 예수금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고요. SBI 인베스트먼트 이 종목을 상따를 했고 DPC는 지금 20,275원 평단가에 매수된 상태입니다. DPC를 매매한 이유는 보시는 바처럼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이 오늘 매수를 해서 양매수를 들어온 상태이고 차트상 위치도 괜찮아 보여서 눌림 주면 또 추가 매수해서 수익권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제가 매매를 할 때는 0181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2창하고 0184 당일 거래 상위 이 두 개의 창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데요. 상위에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DPC는 당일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서 오늘 거래량 3위였고요. 거래대금 3위였고 그 다음에 SBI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 매매한 이유는 지금 이 종목이 거래량이 충분히 실리면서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주봉, 월봉을 보시면 신고가를 지금 달성한 상태입니다. 2001년 이후로 그 신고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위에 매물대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상한가에 들어갈 때 같이 상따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수급이 지금 투신에 들어온 상태죠. 앞으로 계속 제가 계좌를 공개하면서 한번 10만원을 갖고 매매를 꾸준히 하면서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수익이 날 때나 아니면 손실이 날 때도 계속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제 매매하는 거를 참고하시면서 단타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강한 종목들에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시황 같은 경우는 특별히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요. 제 그냥 계좌를 꾸준히 공개하는 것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